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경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릴 이미지 경장입니다. 행락철 나들이 차량이 증가함에 따라 대형 교통사고 발생이 예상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경남경찰은 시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삼십일 동안 교통법규 위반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을 추진합니다. 최근 삼 년간 시월과 십일월에 대형 버스 사고 발생 건수는 이백이십삼 건, 다른 달보다도 마흔다섯 건이 많습니다. 또 나들이가 증가하는 봄 행락철보다도 열아홉 건이나 많습니다. 대형 버스 사고 원인을 분석해보니 졸음운전과 휴대전화 사용 등 운전자의 전방 주시 태만 사고가 가장 많고 차량 이동이 잦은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고 발생이 많습니다. 교통경찰은 가을 행락철을 맞아 수학여행과 산악회 등 출발 전 운전자를 대상으로 음주 단속을 실시하고 고속도로 사고 예방을 위해 차내 소란 행위와 지정차로 위반 등 교통법규 위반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할 예정입니다. 단체 여행 출발 전에 운전자의 음주 여부 점검을 원하실 경우 가까운 경찰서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경남청 사이버수사대는 파일 공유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아동 음란물 등을 유포한 혐의로 사이트 대표 등 서른세 명을 검거했습니다. 천만여 명의 회원을 보호한 파일 공유 사이트입니다. 피의자는 이 사이트에서 하루 평균 칠백여 건의 아동 음란물 등을 유포하는 방법으로 구 개월 동안 삼십이억 원 상당의 부당이익을 취했습니다.
인증 절차만 거치면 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어 음란물이 청소년에게 쉽게 노출되므로 모방범죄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을 단순히 소지하는 경우, 즉 컴퓨터에 저장해두는 경우도 처벌이 가능합니다. 또 인터넷에서 아동 음란물을 다운로드받은 뒤 삭제한 경우도 처벌 대상입니다. 처벌의 경우 이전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서 일 년 이하의 징역으로 확대됐습니다. 경남경찰은 음란물 근절을 위해 집중적 단속과 더불어 건전한 인터넷 문화 조성을 위해 지속적인 홍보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경남경찰청과 지역산업보안협의회가 기업의 첨단 산업기술을 보호하기 위해 피해 신고 핫라인을 구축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경남지역 산업보안협의회 관계자 서른 명을 초대해 산업기술 유출 방지 및 보호를 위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핫라인 구축을 통해 피해 발생 시 신속한 수사로 첨단 기술이 해외로 넘어가는 것을 원천 차단하는 데 공동 대응하기로 협의했습니다.
경남청 경승연합회에서는 다가오는 육십팔 주년 경찰의 날을 맞아 봉축법회를 개최했습니다. 도내 주요 사찰 주지 스님 서른 명과 경찰 직원이 참석한 봉축법회에서 김종량 경남청장은 부처님의 자비에 감사 인사를 전하며 경찰의 올바른 직무 수행을 통해 사회적 갈등을 무리 없이 관리되도록 하고 도민들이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경찰서 출석요구서 문자에서 도로교통법 위반 사건 문자 메시지까지 경찰을 사칭한 스미싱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경찰관이 보내는 문자 메시지에는 인터넷 주소가 첨부되지 않으며 담당 경찰관의 이름이 반드시 기입되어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해 스미싱 사기 피해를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경찰 리포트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